大家好,我是 MINHYUN. 밥은 집에서 먹고 왔어요. 오늘 녹음이라고 해서 든든하게 챙겨 먹고 왔습니다.
人生。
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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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셩. 네. 릉. 你的笑的疗愈，让人生也苏醒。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중국어로 완곡으로 녹음을 하는 거는 처음이어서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생각보다 괜찮은 부분도 있었어요. 이 노래가 가사가 예쁜 노래여서 조금 독특한 가사가 있었어요. 만약 내가 빙하기로 돌아간다면 너를 안아주, 안아주고 싶어? 막 그런 가사가 있었는데 딱 가사에 빙하기라는 내용이 나온 게 굉장히 재밌고 또 빙하기라고 하면 춥잖아요. 나도 추운데 나보다 너를 먼저 생각해서 이렇게 안아준다는 그 마음이 되게 따뜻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가장 마음에 듭니다. 네, 이번에 想見你,想見你,想見你라는 곡을 어, 러브들에게 선물로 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많이 부족하지만 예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想見你,想見你,想見你라는 곡을 어, 커버곡을 이제 하게 돼가지고 그 커버곡 영상, 프로모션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여기 있는 이 한자는 그 상견니 드라마에 나오는 학교 이름이고요. 네, 이 한자는 펑난까오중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일반 학생이었으면 이제 학번이었을 것 같은데 저는 제 생일을 학번처럼 여기에 새겨 넣었어요. 과거? 전 굳이 과거로 안 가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굳이 미래에 먼저 가서 미래를 먼저 알고 싶지도 않아요. 저는 그냥 지금의 제가 좋습니다. 최근에 배웠는데 可盐可甜 이런 중국어를 배웠습니다. 팬분들이 많이 해주시는 네, 말이어서 我喝了糖加咖啡.
보고 싶은 한 사람이요? 한 사람은 아닌데 러브들이 보고 싶네요. 이 노래도 또 러브들에게 선물이라고 하면 선물이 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고 요즘 자주 못 보기 때문에 러브들이 가장 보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기회로 이렇게 좋은 곡을 제가 커버하게 됐는데 굉장히 새롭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굉장히 특별한 날 이 영상이 공개가 되니까 아마 다들 많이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선물 잘 받아주세요. 네, 지금까지 민현이었습니다. 再见. <laughs> 진짜. 真的吗？ <laughs> 想见你，想见你，想见你。